안산중앙도서관입니다. 한낮 기온이 삼십 도를 넘나드는 날이지만 도서관에는 책을 읽는 주민들로 가득합니다.
평일에 한 천오백 명 정도가 이용을 하고 계시거든요. 연령대별로 어르신부터 일반 성인들까지 많이 찾고 계십니다.
실제로 지난 유월 안산 지역 구백구십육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독서 실태조사 결과 안산 지역 성인들의 연간 독서 실태는 경기도는 물론 전국 평균보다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오히려 학생들보다는 일반인들이, 성인들이 오전 시간부터 저녁까지 개인 공부부터 도서를 빌리는 것까지 꾸준히 이용하고 계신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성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산시 성인의 연간 종이책 독서율은 육십육 점 오 퍼센트로 전국 평균 오십구 점 구 퍼센트나 경기도 평균 육십삼 점 육 퍼센트보다 높았습니다.
독서율은 지난 일 년 동안 그 성인 조사 대상자 가운데에서 교과서라든지 만화, 잡지 같은 책을 제외한 일반 도서를 한 권 이상 읽은 비율을 말합니다.
이 같은 안산 지역 성인들의 높은 독서율에 비해 안산 지역 학생들의 종이책 독서율은 팔십이 점 오 퍼센트로 전국 구십일 점 칠 퍼센트에 비해 구 점 이 퍼센트포인트 낮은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안산시 성인 공공도서관 이용률은 삼십이 점 팔 퍼센트로 전국 성인 평균인 이십이 점 이 퍼센트보다 높았지만 학생들의 공공도서관 이용률은 사십칠 점 이 퍼센트로 전국 학생 평균 육십삼 퍼센트보다 낮았습니다. 이처럼 안산 지역 학생들이 독서율을 방해하는 요인으로는 학교나 학원 때문에 책을 읽을 시간이 없어서란 응답이 오십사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중고등학생 때는요, 음. 이제 수능 때문에 그거 공부하기 바빠가지고 책 읽은 시간이 부족하고요. 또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취업하려면은 수익 점수가 필요해요. 음. 그거 공부하기 너무 바빠가지고 책 읽을 시간이 부족한 것 같아요.
성인들이 독서를 가로막는 장애 요인으로는 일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란 응답이 오십육 점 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안산시 성인의 우수한 독서 시간, 독서율, 공공도서관 이용률에 비해 독서량은 오 점 삼 권으로 전국 팔 점 삼 권에 비해 육십 퍼센트를 조금 넘는 수준. 다른 우수한 독서 지표에 비해 다소 떨어지는 독서량의 원인에 대해서는 안산시가 연구하고 개선해야 할 숙제로 남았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심재호입니다.